볼빨간사춘기의 음악을 제일 잘 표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게 제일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근데 모든 것을 저의 색깔로 만들어주는
네. 목소리 들으면 어때요? 제 목소리가?
목소리를 들으면
특징이?
네.
네.
<laughs> 참 어렵네요.
낯, 낯간지러운가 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사실 제가 초반에는 제 목소리가 굉장히 특이하다는 생각을 못하고 오히려 조금 더 흔하거나 매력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저희 노래를 저희가 쓰다 보니 그에 맞춰서 목소리 톤이 예쁘게 나오게 됐고, 아, 뭔가 지금 사랑받고 있는 목소리라고 하니까 뭔가 굉장히 어, 뭐랄까요?
네. 음.
좋은 목소리구나 생각을 하게 됐고요. 뭔가 많은 분들이 또 청량하다 혹은 좀 감성적인 노래를 부를 때 굉장히 어, 뭐랄까요? 좀 따뜻하다, 포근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의하는 그 이십오에서의 볼빨간 사춘기의 마음은요, 사실 진짜 제일 모르겠는 나이인 것 같거든요.
네.
어, 곡 설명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어, 사실 뭔가 완전하지도 성숙하지도 않은 되게 애매한 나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십 대 초반의 풋풋함도 아니고 후반의 성숙함도 아닌 애매한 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곡을 쓸 때 당시에 제 친구들에게서도 영감을 많이 받았어요.
네.
스물다섯이라 함은 졸업한, 갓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뭔가 취업을 준비해야 되고, 도무지 저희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네.
이때까지 해온 것과는 다른 새로운 걸 시도를 해야 되고 진짜 도무지 알 수 없는 나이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곡에 세상을 다 알진 못해도 반만 알아도 괜찮아.
네, 그쵸. 네.
어, 지금 힘들더라도 좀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나한테는 소중하고 빛이 나는 시간일 거야 라는 생각으로 이 곡을 쓰게 됐고요. 어, 제가 썼지만 <laughs> 저도 이 곡을 들으면서 제가 오히려 나한테 다독여주는 좀 저희에게 다독여주는 편지 같은 곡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제 곡한테 좀 위로를 좀 받고 <laughs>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